완전 쉬운 독서법. 매일 하루 오 분 책 읽기. 마음까지 찾아주는 양파의 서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함께 읽고 있는 책은 나는 나로 살기로 했다. 글 그림 김수현. 세상의 정답에 굴복 하지 않을 것. 동네 커피숍에서 우연히 초등학교 원어민 강사인 캐나다인과 대화를 나눈 적이 있다. 그녀는 내게 우리나라에 와서 이상하게 느낀 점을 이야기했는데 한국 사람들은 smart student를 good student라고 생각한다는 것이었다. 그녀가 봤을 땐 공부를 못해도 good student일 수 있고 공부를 잘해도 good student가 아닐 수 있는데 말이다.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smart는 good이라는 등식에 그녀는 의문을 가지고 있었다. 잘 산다의 의미 역시 비슷한 맥락을 갖는다. 잘 산다고 할 수 있는 요소에는 경제적인 기반 외에도 건강한 신체와 좋은 인간관계, 삶의 철학과 예술을 즐길 수 있는 심미안, 일을 통해 느끼는 보람 등 다양한 가치가 있다. 그렇지만 우리에게 잘 사는 것, 웰빙이란 오직 부자인 삶, 리치의 의미로만 이야기된다. 왜 우리는 그 많은 가치들을 잊은 채 한 가지 가치로만 수렴하도록 프로그래밍된 것일까? 아마도 육이오 심성과 반공 이데올로기가 지대한 영향을 끼쳤을 테다. 더는 침략당하지 않고 절망을 대물림하고 싶지 않았던 육이오 심성은 두발 단속과 통금 시간이라는 군대식 문화와 획일화된 통제를 따르게 했고, 반공 이데올로기는 다른 답을 논하는 것 자체를 불순하게 만들었다. 집단이 강요하는 한 가지 방식과 한 가지 답을 견뎌온 것은 어떻게 해서든 살아남아야 했던 우리의 생존 방식이었다. 이렇게 뿌리내린 생각의 방식은 몇 세대를 걸쳐 이어졌다. 백억 달러 수출, 천 달러 소득 가치. 계량화한 한 가지 목표에 매진하게 했던 사회 방식은 오 킬로그램 감량, 토익 구백 달성 같은 개인의 삶의 방식으로 자리 잡았고, 획일적인 사회 모습은 한 가지 답을 좇는 개인의 모습으로 남아있게 되었다.
그래서 우리 사회에서는 체지방 십칠 퍼센트에 사십팔 킬로그램이어야 하고 밝고 겸손한 성격이어야 하며 좋은 대학을 나와 대기업에 가야 한다. 높은 기준의 단일화된 정답을 이야기하며 정답에 대한 병적인 찬사와 오답에 대한 노골적인 모욕을 서슴지 않는다. 그 속에서 졸지에 오답이 된 개인은 혼자 힘으로 그 부적절함을 견뎌야 한다. 그 결과 우리에겐 정답이 된 소수의 오만과 오답이 된 다수의 열패감으로 응축된 병적인 사회가 남았다. 영국의 저널리스트 다니엘 튜터는 한국이 교육, 명예, 외모, 직업적 성취에서 스스로를 불가능한 기준에 획일적으로 맞추도록 너무 큰 압박을 가하는 나라라 이야기하며 이룰 수 없는 목표를 요구한다는 점에서 한국을 불가능한 나라라 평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이상적인 나는 과연 가능한 존재인가? 모두가 날씬할 수 없고 모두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성격일 수 없고 모두가 명문대를 나와 대기업에 갈 수는 없다. 아니, 모두가 그렇다면 그거야말로 은하철도 구구구에 나올 법한 비정상적인 행성일 뿐이다. 만약 사회가, 세상이 당신에게 어떤 정답을 강요한다면 당신은 그 이유를 물어야 한다. 합당하지 않은 정답에 채점되어 굴복하지 말아야 하며 그 정답들에 주눅들어 스스로의 가치를 절하해서는 안 된다. 좋은 학생에는 여러 정의가 있고 잘 사는 것에는 여러 방법이 있으며 우리는 각자의 답을 가질 권리가 있다. 우리는 오답이 아닌 각기 다른 답이다. 헤비메탈이 진리라 생각하는 이는 비틀즈에게도 헤비메탈만을 요구하겠지만 헤비메탈을 하지 않아도 비틀즈는 비틀즈다. 오늘의 긍정학원입니다. 오늘도 저의 블로그 서로 이웃 천일동안님의 긍정학원 함께합니다. 긍정학원 함께하면 그날 하루가 행복해집니다. 긍정학원 감사하면 그날 하루가 행복해집니다. 인생의 모든 부분에 대해 감사합니다. 내가 하는 모든 생각에 감사합니다. 내가 느끼는 모든 감정에 감사합니다.
나의 실패와 좌절에 감사합니다. 매일 성장하는 나에게 감사합니다. 나는 날마다 모든 면에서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미안합니다. 용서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양파의 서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